안녕하십니까, 술아재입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핑계를 대자면 좀 바빴고 게을러서 그런 거지 뭐. 바쁘긴 뭘 바빠, 씨. 게으르니까 그런 거지 결과적으로는. 아, 오늘은 이겁니다. 납작만두. 예. <clears throat> 이 동네에서 유명한 거죠. 옛날에 우리 90년대 말이나 2000년대 초에 우동 전문점 많았잖아요. 장우동, 용우동. 예, 거기에 비빔만두 메뉴 있었잖아요. 그겁니다, 그냥. 야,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와. 맛은 특이한 건 없고, 그냥 이 밀가루 껍데기 안에 당면 <laughs> 들어있는 거거든요. 부추 같은 거 조금 하고, 고기는 1도 없고, 그리고 이거 초장에 묻힌 야채, 이거 맛에 먹는 겁니다. 그냥 이 초장 맛에. 이런 것도 1인분에 한 5,000원씩 하죠. 그죠? 좀 근래 보니까 1박 2일에 전통시장에서 과자를 샀는데 한 봉지에 7만 원씩 달라고 했다고 해서 말이 많던데, 바가지, 그죠? 아, 안 없어진다. 나는 근데 음식값 중에 제일 이해 안 되는 거 충무김밥. 충무김밥 그 뭔데 그래 비싼데? 뭐 있나? 맨밥에 김 말아 놓은 거. 그리고 어묵 무친 거 하고, 그 무 쑥둑쑥둑 썰어가지고 깍두기처럼 한 거, 그거밖에 더 주나? 옛날에는 오징어 무침도 줬습니다. 오징어 이렇게 데쳐가지고 고추장 양념에 한 거, 고춧가루하고 고추장 양념에 버무린 거, 그런 것도 주는데 요새는 오징어 무침도 안 주잖아. 근데 막 1인분 8,000원, 9,000원씩 하잖아. 너무하다 진짜. 너무해. 해도 너무해. <clears throat> 진짜 안 쓰는 게 답이다. 돈을 안 쓰는 게 답이야.
이제 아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면 뭐 해산물 겁나서 묵겠습니까? 그거 어째 묵습니까 그거를? 아, 저 일본 놈 저 무식한 새끼들 저거, 아유 진짜 온 세계 민폐다. 체르노빌 거의 40년 전에 터진 체르노빌도 아직 해결이 안 돼가지고 지랄하고 있는데, 아, 하는 것도 없는 전마들 뭔데 저 뭐 방치밖에 하는 수준밖에 더 되나? 하는 게 뭐 있는데 저거 해결하려고. <clears throat> 어휴 진짜 지구상에 진짜 민폐만 되는 나라다. 저 인간들은. 섬에 갇혀가지고 아직도 팩스 쓰고 아직도 CD롬 쓰고 아직도 플로피 디스크 쓰고 아직도 도장 찍고 그리하는 인간들이, 아휴. 그런 나라에 가지고 굽신굽신 어휴 신사참배를 하지를 않나. 어휴 진짜 씨. 현충원에 일장기가 걸리지를 않나. 이게 말이가? 에휴. 경제는 경제대로 폭망 중이다, 그죠? 진짜 폭망 중이다, 그죠? 이거 피부로 못 느끼십니까? 아기가 좀 느끼려면 시간 좀 더 있어야 되겠다. 아유. 오늘 아침에 이제 개인적으로 눈에 띄던 뉴스는 테슬라 주가가 작년에 65% 정도 떨어졌다가 올해 들어서만 80% 이상 반등했다, 이런 뉴스 기사를 봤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지금 210불이 좀 넘던데 올 초만 해도 한 110불, 120불 요 정도였죠, 그죠? 그러니까 되게 많이 오른 건 맞다, 그죠? 제가 며칠 전에 복스바겐 그룹하고 그 스코다 자동차, 그러니까 복스바겐 산하에 그 소형 승용차들 만드는 스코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 체코에 공장이 있거든요. 그쪽 분들을 만나가지고, 그 공장에 계시는 분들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확실히 유럽은 기조가 확실히 전기차로, 빠르게 넘어가는 기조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뭐 테슬라 신데렐라 효과는 끝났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근데 저도 조금 그렇게 생각하는 게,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만 만드니까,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는, 아, 중국 회사들이 있구나. 중국 빼고 <laughs> 좀 알려진 글로벌 OEM들 중에는 전기차만 하는 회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신데렐라 효과가 있었던 거지. 그리고 대시보드나 이런 것도 전에 없었던 그런 스타일이고 셋업이고. 그랬는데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좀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네요. 아우, 미국도 지금 미국 그 은행 부도 나고 나서 지금 조용하다, 그죠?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는 분들도 있더라. 태풍의 눈에 들어왔다고. <laughs> 이제 그 복스바겐, 스코다 산하 분들이 왔을 때 아무래도 동유럽 국가니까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좀 빨리 끝날 것 같냐고 하니까, 아, 절대 안 그렇대요. 분위기상 뭐 전 세계에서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그때 여기 이제 폴란드에서 오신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제슈프라는, 폴란드 제슈프라는 동네에서 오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자기 동네에 미군이 쫙 깔려 있대요. 미군 베이스 캠프가 있대요. 우크라이나에, 아, 폴란드에. 아, 그 무기만 지원하는 거 아니었냐고 그러니까 군인들이, 미군들이 직접 거기 들어가 있대. 여차하면 한판 붙으려고. <laughs> 와, 얘기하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제 핵전쟁을 실제로 푸틴이 핵을 쏠 수도 있다, 이거를 걱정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와, 핵 쏘면 진짜 핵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뭐 제가 군사 전문가가 아니니까.
잘은 모르겠는데, 예, 이분이 이제 그래도 스코다 그룹에서 꽤 높은 신분인데, 그러면 좀 똑똑하고 솔직히 정보력도 저보다는 훨씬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제가 와, 핵전쟁? <laughs> 좀 와, 좀 순간 좀 소름이 돋았던 그런, 예, 기억이 있네요. 아유. 아, 올여름은 역대급으로 더울 거라는 거 다들 들으셨죠, 그죠? 막 뭐 태국하고 뭐 저 동남아시아 쪽에는 벌써부터 뭐 기온이 40도가 넘고 뭐 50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도 있고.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지난 겨울에 유럽이 안 추웠잖아요. 예. 그 러시아 전쟁 터졌을 때 겨울에 이제, 겨울이 오면 그 유럽의 난방 수요가 급증해가지고 에너지 대란이 올 거다 그랬는데 의외로 조용했잖아요. 겨울이 안 추웠대요. 제가 물어봤어요. 유럽에 계신 분들한테. 이태리 분한테도 물어봤고 프랑스 분한테도 물어봤고 그 다음에 뭐 룩셈부르크나 뭐 이런 데 계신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안 추웠대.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그 말을 듣고 제일 먼저 떠올린 게, 아, 올여름 우리나라 겁나 덥겠네. 제가 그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술도 많이 먹고 하니까 땀을 엄청 많이 흘려요. 전 더운 거 질색하는 사람이거든요. 지금도 에어컨 풀로 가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벌써 밤에 주무실 때 에어컨 트시는 분 계십니까? 저는 에어컨 틀고 자거든요. <laughs> 그 있잖아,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밤에 에어컨 틀고 자는 뭐 이런 부류의 사람들 부르는 뭐 이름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 아이가? 뭐 야콘족? 야간에 에어컨 트는 사람들 야콘족? 어이씨, 내가 말해놓고 내가 생각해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야콘 너무 야하나? 야콘 하면 좀 다른 걸 생각할 수도 있잖아. 야콘. <laughs> <laughs> 아이, 오랜만에 떠드니까 아유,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 뭐 일본 오염수 방류, 그 다음에 뭐 경제 얘기, 뭐 우리나라 아파트값, 뭐 은행 대출금리, 그냥 작살 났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뭐 자꾸 언론 플레이 하면서 뭐 금리 내려가니, 내려가는 게 말이 되나? 저도 뭐 금융 전문가가 아니고 저도 금융에 대해서 모르니까 할 말은 없다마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해 봅시다. 상식적인 선에서. 예? 기준금리가 있어. 그러면 은행이 거기다가 뭐 기준금리에 가산금리를 덧붙여 가지고 대출을 해주고 이제 예대금리 차로 먹고 살아야 대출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대출금리를 계속 낮추라. 어디까지 낮출 건데? 은행 망하라고. 우리나라 은행. 우리나라 1금융은행이 어디 뭐 투자를 하기를 하나 뭐를 하노? 예대금리로 다 먹고 사는데, 응? 뭐 어디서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뭐 저 아파트 짓고 하는 거는 그 이금융권 얘기 아니에요. 뭐 새마을금고나 뭐 저 이금융 이런데. 아유 참, 이게 참 저는 좀 안타까운 게 경제 문제나 이런 데 까막눈인 저도 어디서 어디서 저 학식 있으신 분들, 전문가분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부류가 있죠, 그죠? 이런 얘기하는 전문가, 저런 얘기하는 전문가 완전히 갈려 있다, 그죠? 근데 들어보면 논리적으로 말이 되는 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데가 있고 자기 마음 가는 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참 그게 분간이 안 간다는 게 저는 <laughs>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들 희망 회로를 돌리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뭐 한 1, 2년 전에 집을 샀다. 그러면 집값이 오르기를 바랄 거잖아. 그러면 당연히 지금부터 집값이 오른다는 사람의 주장에 좀 더 관심이 갈 것이고, 그렇잖아요. 행복하고 싶으니까. 반대로 아직까지 저처럼 집이 없거나 <laughs> 그런 경우에 처하신 분들은 앞으로 떨어진다 라는 사람의 주장에 좀 더 관심이 갈 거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게 아니고, 오른다 떨어진다 자기의 처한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기의 입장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현실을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픈 마인드가 돼야 되는데 이게 돈 문제가 걸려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픈 마인드가 안 돼요. 얘기를 해도. 제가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이제 저도 이제 곧 있으면 나이가 50이고 이제 사회에서 꼰대라는 말을 듣기에 충분한 나이가 됐는데 될 거고, 그런 말 듣기 싫긴 하지만, 근데 이 정신이 오픈 마인드가 되어 있느냐, 저는 그래야 될 텐데 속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꼰대라고 불리는 분들, 자기들이 뭐 올드 스쿨, 예, 그런 분들이 뭐 그렇게 되고 싶어서 그렇게 됐겠습니까? 자기들도 젊을 때는 뭐 혈기왕성할 때가 있었겠지. 근데 살다 보니까 현실에 치이다 보니까 저렇게 됐겠죠. <clears throat> 어우야. 깻잎을 듬뿍 썰어 넣었거든요. 아, 깻잎 향이 참 좋네. 아, 역시 이런 야채 무침 할 때는 깻잎이 많이 들어가줘야 된다. 듬뿍, 듬뿍, 듬뿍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초고추장이 들어가니까 숨이 확 죽어가지고 티도 안 납니다. 네. 근데 먹으면 향이 확 납니다. <laughs> 아까 이제 자동차 얘기를, 전기차 얘기를 좀 했었는데, 일본 친구들도 만났습니다. <laughs> 많이 만나고 다니죠. 글로벌하게. 일본 친구들도 만났는데, 일본은 전기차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에 몰빵하는 분위기. 전기차를 할 능력도 안 되고, 예. 할 의지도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는 이미 섬나라이기 때문에, 갈라파고스화 돼 있기 때문에, 네, 세계 트렌드와는 무관하게 자기의 일본말로 도코다이! <laughs> 도코다이 하는 거지. 도코다이 하다가 진짜 다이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좀 전기차 시장에서 우리나라 배터리 팩, 우리나라 배터리들이 좀 경쟁력이 있죠, 그죠? 삼성, SK, 예, LG, SK, 근데 우리나라 배터리 공장이니까 당연히 팔은 안으로 굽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제품이 나오면 현대, 기아에 먼저 갑니다. 다른데 글로벌 OEM에 절대 신형 제품 안 갑니다. 갈 것 같습니까? 우리 묵고 살아야지.
미군이 하는 건 똑같잖아. 미군이 최신 그 전투기나 이런 거 최신 군사 장비 외국에 안 팔잖아. 뭐 몇십 년 된 거, 이제 끝나가는 거 그런 거를 팔지. 최신 개발된 뭐 신형 이런 전투기는 안 팔잖아요. 그거 똑같지. 뭐 우리를 보호해야지. 우리 산업을 보호하고 우리 스스로 우리의 경쟁력을 키워가야지. 근데 뭐 반도체 기술을 뭐 세계와 공유를 해? 그거를 왜 아니, 우리나라 회사가 좋은 기술력이 있는데 이거를 세계와 공유를 하겠대요. 이 뭔 소리냐? 왜? 와, 와, 진짜 이런 말만 하면 내가 혈압이 올라서 와, 뒷골이 팍 땡깁니다. 지금 미국에 반도체 공장 짓고 있는 거, 예, TSMC도 그렇고 뭐 삼성도 그렇고 반도체 공장 짓고 있잖아요, 미국에. 안 지으면 때려 죽인다는데 뭐 어쩌노? 지어야지. 그러면서 보조금 주겠다고 살살 꼬시고, 근데 나중에 와서 보조금 주는 조건을 존나게 강화했잖아. 뭐 초과 이익은 환수하고, 어? 뭐 기술, 어? 뭐 그 기술을 공유해달고, 뭐 이상한 조건들 많잖아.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조건들. 결국에는 뭐고 오라고 꼬시놓고 씨 보조금은 한 푼도 안 주겠다, 기술 내놔라, 이 얘기 아이가? 그따 대놓고 뭐? <laughs> 세계와 공유하겠다? 아주 그냥 나라를, 아주 그냥 나라를, 와, 이거 뭐, 아니 진짜 좀 생각이 있으면 그 말하는 거를 좀 듣고.
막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이런 얘기 어디 가서 할 데도 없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